아우 씨, 밖에 더럽게 춥네. 돌아와. 어?
너한테 꾸미가 뭐라다는 거지?
난 그녀 있는 그대로 사실 말하고 있을 뿐이라고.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 사이에? 그러니까 탐정 선생이 들어오고 캣부모 아가씨가 인사를 하고 서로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갑자기 자이바츠사에 대해서 언급하기 전까지만 해도 모든 게 괜찮았어. 그 말을 듣고 곧바로 탐정 선생이 화가 나서는 자이바츠사에 대한 험담을 시작했지. 신기한 건 탐정 선생만 화를 낸다는 거야. 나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고. 그래. 자이바츠사에게도 죄가 있다는 걸 부정하진 않겠지만 따지고 보면 그들 덕에 이곳의 삶의 질은 향상됐어. 그래! 목에 걸린 사슬이 번쩍이는 새 것으로 바뀐 게 삶의 질의 향상이라면 말이지. 거대 기업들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걸 모르겠나? 왜 이곳 글리치 시티가 세계의 기니피그라는 조롱을 받는다고 생각하지? 우리는 그냥 그 기업들이 원하는 대로 굴리는 대규모 실험군일 뿐이라고. 하여튼 뭐 당신 같은 어린애, 거기다가 부유하기까지 한 어린애가 이해할 거라고는 기대도 안 했어. 그래, 모르지. 내가 판단력이 흐려질 정도의 기득권을 가진 것도 사실이고, 그래도 자이바츠사가 관여한 이후에 생긴 몇몇 혜택들까지 부정할 수 있을까? 예를 들면 그들이 시작한 AI 융화 정책은 AI 부문에 엄청난 진보를 가져왔어. 날이 갈수록 더 많은 국가들이 AI를 시민으로 받아들이는 것의 이점을 깨닫고 있지. 그래, 하지만 이 도시는 AI 재사회화 프로그램도 시행하고 있다고. 다시 말해 이곳은 세계 최대 릴림 교도소이기도 하다는 거지. AI가 범죄를 저질렀다. 드론에 실어서 글리치 시티로 보내버려. 그 살인마가 이제 너희 집에 피자 배달을 가는 거야. 맞는 말이야. 하지만 프로그램이 많은 AI들을 성공적으로 교화시켰다는 사실은 이미 증명이 되어 있어. 괜히 교화 성공률이 88%나 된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고. 도시경제도 더더욱 튼튼해졌지. 자이바츠사의 성공을 보고는 계속해서 더 많은 기업들이 여기로 오게 됐잖아. 계층 간의 격차도 점점 커지고 있지만 말이지. 기업이 더 많아진다는 말은 사람들에게 빨대 꽂으려는 놈들이 많아졌다는 말밖에 안 돼. 하지만 하위 계층들이 더 많은 물건을 구입할 수 있다는 뜻도 되지. 상점들은 작년보다 20% 더 높은 브랜드 다양성을 가지게 됐어. 자이바츠사의 주요 의료 연구 분야 역시 수많은 발견을 이뤄냈지. 불치병으로 여겨졌던 많은 질병들이 계속 새로운 치료법들을 찾아가고 있어. 아주 굉장한 일이지. 그 치료를 받을 돈이 있는 자들에게만 말이야. 그 와중에 우리 같은 하위층들은 거의 매달같이 의약품 부족을 겪고 있다고. 그 점에 있어서 나도 동의하지. 그래도 일자리는 늘어났잖아? 여기에 온 기업들은 다들 인력을 필요로 하니까. 그래서 실업률도 올해 40% 가까이 떨어졌고. 일자리가 늘었다고? 참나! 내가 틀렸나? 그건...
이봐 거기! 그렇게 한 잔만 있지 말고 젠스타 한 잔만 좀 줘봐. 물론이죠. 찡찡이를 위해서 젠스타 하나. 여기요. 세상에 끔찍한 맛이로군. 당신이 주문한 거잖아. 정말 네가 말했던 대로 믿고 있는 게 아니길 진심으로 바라겠네. 당연히 믿지. 믿지 않으면 왜 이런 말을 하겠어. 하지만 덕분에 내가 잊고 있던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됐어. 이 모든 사회적 이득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다는 거. 다른 발전도 얼마든지 말할 수 있지만 결국 그것도 일부에게만 돌아가는 사치나 마찬가지겠지? 모두가 누리는 것도 있겠지만 그조차도 대개는 거시적인 관점으로 바라봐야만 혜택임을 알 수 있는 것들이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긍정적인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 평가는 정당해야지. 안 그래? 꽤 성숙한 답변이네요. 토론은 두 집단들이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과정이야. 자기 주장이 너무나 빈약해서 다른 사람의 공격을 방어하지 못하는 사람이나 토론을 두려워하는 거지. 그래, 참 성숙하시구만. 알았으니까 그만해. 이 기회에 어제 맡긴 일의 성과를 좀 듣고 싶은데. 그리 많은 건 알아내지 못했지만 은행 문이 열렸을 때 그녀가 은행 안에 없었다는 것은 확실해. 무슨 의미지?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자리를 떴거나 아니면 사건이 끝나기 전에 어떻게든 빠져나왔다는 말이 되겠지. 시체들의 신원 확인은 모두 끝났어. 딱 하나 완전히 훼손된 것이 있었지만 목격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확인할 수 있었지. 그건 네 친구가 아니야. 확실해. 알았어. 당신이 부른 건가요? 아니, 우연히 들른 거겠지. 이상한 부분은 확실히 은행에 들어가기는 했다는 건데 마치 사라지기라도 한 것 같군. 알겠어. 고마워. 계속 찾아줘. 그래도 표정이 좀 밝아지셨네요. 역시 희망이란 건 마지막까지 놓는 게 아닌가 봐. 그의 말이 사실이라면 세이는 어떻게든 탈출할 방법을 찾았는지도 몰라. 세이는 능력 있는 아이니까 어떻게든 했을 거야. 한 잔만 더 마시고 싶은데 당신은? 나? 그쪽이 똑같은 걸로 하지, 시킨 걸로. 그럼 배드 터치 두 잔 부탁해. <laughs> 네, 주문 받았습니다. 어씨, 웃음 터지기 전에 만들어야겠어. 얘가 왜 배드 터치를 들을 때마다 쳐 웃냐면은 우리말로 말하면은 <clears throat> 나쁜 손 같은 거야. 말 그대로 배드 터치, 나쁜 손.
그러니까 뭐 나쁜 손 두 잔 주세요. 뭐 이 약간 요런 느낌 우리말로 하면. 예전에 갔던 파티에서 이 술 이름을 고안해낸 남자가 나타났었는데 사람들이 그를 발견하고 왠진 몰라도 그를 손바닥으로 때리려고 줄을 섰어. 딱히 공격적인 분위기는 <laughs> 아니었던 것 같지만. 어떤 놈이 나타나서 내가 바로 그 품격 있는 배드 터치를 만든 사람이다라고 말하면 당연히 한 번쯤은 터치해보려고 줄을 서지 않겠어? 괜찮아, 질? 저는 <laughs> 그러고 보니 첫 번째 어떤 여자 그 찾으셨나요, 폰 딜레이 씨? 아, 그 여자도 아폴로 신용은행에 있었더군. 코빼기도 보이지 않던 게 당연하지. 무슨 여자? 빛빛 장미를 찾으려는 의뢰가 들어왔었고 알고 보니 그녀가... 아, 왜 그러지? 위험한 암살자가 당신이 찾는 여자와 같은 은행에 발이 묶여 있었다는 사실은 최대한 언급하지 않으려 했었는데. 걱정 마. 덧붙이자면 세이에 대한 걱정 중 가장 의미가 없는 게 주변 사람에 대한 거거든. 왜 그렇죠? 워낙에 느긋하고 예의 바른 성격이라 별 문제 없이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곤 해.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자기 몸을 지켜야 할 경우에도 세이 혼자 폭주하는 전투용 로봇을 처리하는 광경을 본 적이 있는데 응급처치를 받긴 했지만 금방 회복해서 그 로봇의 뒷수습까지 해냈어. 그렇게 실력이 좋은가요? 신체적인 능력도 엄청나지만 크라브 마가에도 능통하고 또... 응? 뭐 잘못된 거라도? 아, 아니, 내가 이런 사실들을 잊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 세이도 무적은 아니지만 자기 문제 정도는 알아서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말했던 것처럼 수단도 좋은 편이니까 분명 빠져나갈 길을 찾았을 거야. 아, 대체 어디에 있는지 몰라도 괜찮기만 하면 좋겠네. 나한테 아이스크림 사기로 했는데. 한 잔 더 할 건가, 폰 딜레이 씨? 내가 살게. 정말인가? 물론 주문하시길. 그럼 피아노맨 한 잔. 스텔라 씨는요? 난 됐어. 탐정 선생에게 피아노맨 한 잔. 여기요. 고급술을 걱정 없이 마실 수 있다는 게 이런 느낌인가? 좋아, 이만 가봐야겠어. 내 연락책이 곧 접선 장소에 도착할 시간이야. 다른 정보를 찾게 된다면 연락하지. 호시시. 부디 그러시길. 좋아, 그럼 이만. 오늘 통이 크시네요. 그가 알려준 세이의 정보 덕에 오늘 밤은 기분이 좋아졌으니까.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니지만 적어도 걱정은 덜 수 있겠지? 뭐 그게 내 일이니까 좋은 맘 되라고 호시야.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할게. 또 오세요. 여기 좀 더 있어도 괜찮을까? 물론이죠. 졸리신 것 같지도 않고. 고마워. 여기 있으면 좀 진정이 되는 기분이네. 게임기 쪽 근처로 가 있을게. 좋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네요, 따라. 꽤 사정이 복잡하군요. 로봇 관련 사항은.
브라이언, 1시간 뒤에 MI6 홀 C에서 미팅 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혹시 호시 양 아니신가요? 아우, 브라이언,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반갑네요. 이런 곳에서 뵙게 될 줄 몰랐습니다. 바쁘신가요? 잠깐 대화 좀 괜찮을까요? 물론이죠. 문제 없어요. 질, 우리 이쪽에 앉아있을게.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부르세요. 그래. 이건 좀 구형 화상전화라 끊을 때도 렉이 좀 걸려. 나는 캐스라고 부르면 돼. 저는 질이에요. 제 보스에게 꽤나 자유를 많이 주시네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꽤 사고를 치는데도요. 누굴 다치게 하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그렇게 두는 게 훨씬 이제 끊어졌군. 오늘은 꽤 바쁜걸. 아, 그래도 오늘은 가게 밖이라도 좀 평화롭네.
몸께서 영웅의 장엄한 오 세상에 다시 찾아왔노라.
더 이상 평화롭지 않군. 다시 만났군, 바텐더. 숨이 좀 차 보이시네요, 비르질리오. 비르힐리오라고 발음하도록. 비르질리오가 맞다고 생각해요. 저번에 오셨을 때 충분히 대화 주제로 대화하지 않았었나요, 빡대가리씨? 표준 발음법은 사회가 문자에 부과한 어리석은 짓일지니 그들에게 자유를, 그들이 원하는 대로 발음되는 것을 그들도 원할진정. 숨이 좀 차 보이시네요, 비르질리오. 우리는 모두 운명의 잔인한 선에 휩쓸리는 작은 장난감일 뿐 그저 그들이 멈추기로 할 때까지 숨을 붙잡고 버텨야 할지니. 그건 그렇지만 여기서 과호흡에 빠진 유일한 분 같은데요. 그건 조깅 중이었으니까. 그렇게 차려입고요? 난 내가 입고 싶은 대로 입고 뛸 권리가 있네. 뭐 그러시겠죠. 뭘로 드릴까요? 거짓된 걸로. 물론이죠. 뭘 달라고? 맥주 대용품 이거래. 이 새끼는 공략을 펼치고 해야 돼. 맥주 대용품이라서 맥주가 아니니까 거지된 거. 여기요. 이건 무슨 의미지? 전혀 맥주가 아니죠. 어우, 좋아. 내가 원했던 거짓이로군. 말해봐요, 비르질리오. 어디서 일하시죠? 나는 스팀펑크 박물관의 전시관리인이라고 하는 고귀한 임무를 맡고 있지. 정말요? 뭔 일하는데요? 들여오는 모든 것들에 대해 공부하고 박물관을 방문하는 사람들을 위해 항상 청결을 유지하지. 하지만 최근 박물관 소유주가 나의 임무를 방해하고 있어. 정말요? 그래. 그가 말하기를 전시품 좀 그만 만져. 언제 박살낼지 모르니까. 꼭 이렇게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지. 에? 바로 이 몸이 그곳의 전시 관리라는 사실조차 잊어버린 것 같아. 내가 없으면 그 기계들도 그의 지금 이상으로 더 녹슬게 될 텐데 말이야.
심지어 방문객들마저 내가 전시물의 책임자라는 것을 아는데 왜 정작 박물관 소유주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지? 야, 청소부라는 말이지? 당신을 청소부나 그런 걸로 여기는 게 틀림없어요. 정확해! 좋아, 그럼 또다시 도전의 시간이야, 바텐더. 자기 입으로 도전이라고 말하다니. 나는 순수함을 원해. 순수한 거? 그렇다고 원료를 그대로 담아줄 수도 없고, 씨. 이게 제일 순수하지 않나? 알코올에 설탕 한 숟갈 타서 마시는 것 같다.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순수한 게 이거밖에 없는데? 아. 이거 오. 이건 어떻게 순수하지? 그냥 술이에요. 술은 인간의 원죄에서 자유롭죠. 악의를 가지고 피해를 주지도 않고요. 그래. 아름다워. 응? 거기 그쪽에 있는 남자? 저요? 그래, 당신. 우리 전에 만난 적 있나? 기억 안 나는데요. 아마도요. 그래, 내 생각에는. 아니. 우린 만난 적 없어. 절대, 전혀. 흥미로운 반응인데요. 질, 이제 슬슬 가볼게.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마워. 어? 실례합니다. 혹시 우리 전에 만난 적 있나요? 그 얼굴, 그 눈. 내 눈이 뭐가 어떻다고 이 자식아? 만난 적 없습니다. 결코, 전혀, 맹세코, 확실히. 아, 말고. 대화 즐거웠냐, 바텐더? 지금 혹시 손님 쫓아내신 거는 아니죠? 그런 것 같네. 뭐, 가볼게. 이것저것 고마웠어. 천만에요. 오늘은 여기까지인가? 네, 요즘 상황들 생각해보면 손님이 꽤나 많이 왔네요.
아, 젠장 그 비르질리온가 뭔가 하는 그런 사람들 어디서 만난 적 있어? 그래, 그렇다고 할 수 있겠군. 뭔데? 일 얘기예요. 신경 쓸 거 없어요. 브라이언이랑 뭔 얘기 했어요? 글쎄, 솔직히 말하면 대부분은 그냥 근황 얘기였어. 못 본 지가 좀 됐거든. 지난주에 봤을 땐 내가 술을 샀었는데 술집을 닫고 나서 뭘 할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했어. 아, 그리고 여기 있는 로버트의 사정을 설명하려고 좀 노력도 했지. 필요한 때가 되면 도와주기로 했거든. 새 직원에 대한 부분도 조율을 좀 했지. 새 직원이요? 알바. 아마 내일이면 만나볼 수 있을 거야. 알바. 그 남자인가요? 아우, 정말로 귀여운 남자야. 내 입으로 말하기엔 좀 그렇지만. 오, 신입이! 왠지 데자뷰가 느껴지는데? 괜찮아, 질? 응, 아, 예. 별거 아니겠지? 질이 좀 지쳤습니다. 어깨 안마기를 사면 집중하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야, 월세가 왜 10배씩 뛰냐, 근데? 안마기, 안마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것까진 받고. 내 얘기가 나왔는데?
책상. 이게 훨씬 낫군. 그래, 뭐 어떻게 뭐 세이는 잘 탈출한 것 같고, 사망 flag를 열심히 세우던데 다행히 탈출한 모양입니다. 아, 이게 그 포스터구나. <laughs> 여기 달마도 있고 막 그러네. 이게 어깨 안막인가? 아, 그렇군. 이거는 온풍기인가?